오늘 디뮤지엄 가요. 나 오늘 머리도
저도 머리 잘랐어요.
어때요? 난 티도 안 나 사실. 2cm 잘라.
내가 더 조금 잘랐어. 나는 옆에 한 5mm 잘랐어.
근데 더 티 나는데?
이제 예뻐. 잘 잘랐어. 이거 넘기지 마봐. 그냥 풍성풍성하게 이렇게.
오빠는 부시시 푸들머리 좋아해요.
이게 더 예쁜 거야. 민지는 푸시시한 게 더 예뻐. 여기 뽕 이렇게 빵 살리고 뻥? 그래. 뻥? 근데 짧은 머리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. 거지존을 못 버티겠어.
나도 거지존이어서 못 길리는 거야.
제가 직모가 엄청 직모여가지고 여기 어느 이상 기르면 이렇게 막 이렇게 지저분해지는 게 싫어서 맨날 자르는데 아까 이번에 김정은 머리처럼 된 거야. 딱
<laughs> 조금.
김정은 같아?
<laughs> 귀여워 강아지.
데려가자.
선으로만 그어서 음영낸 게 너무 신기해. 색깔 칠하지 않았어. 다 선으로 음영한 거야. 선으로만. 서늘하다.
싸늘하다.
싸늘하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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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빠, 위에 봐봐.
마지막 전시의 묘미인 굿즈를 안 살 수 없지.
기기. 난 엽서.
나도 엽서 사게. 엽서 저기 있네.
나 이거.
응, 나도 이거 사고 싶어. 요 작가가 언스킬드 워커라는 작가인데 구찌랑 콜라보한.
오, 예쁘다.
멋있다. 진짜 멋있어. 마음에 들어? 오빠가 사줄게. 가자 이제.
<laughs>
얌.
전시도 받겠다.
얌.
이제 슬슬 또 시작해야지.
밥 먹자.
슬슬 한번 또 시작해볼까?
밥 먹자.
아우, 배고프다.
배고프다.
저희는 택시 타고 가게 이름이 뭐였지?
가게 이름이 매니멀 스모크하우스.
매니멀 스모크하우스라는 곳을 갈 건데 택시 타고 갈 거예요. 택시 오랜만에 탄다.
녹사평대로 40길.
녹사평대로 40km 하면 절대 못 40km 얼마나 긴데.
<laughs> 아, 그래? 밥 먹을 생각하니까 신나졌어.
맛있을 것 같아. 매니멀 스테이크하우스.
어디로 올라가? 여긴데?
여기 골목을 들어가야 입구가 나오네.
밥 먹으니까 신나.
요. 오, 참나무 냄새 쩔어. 몇 분이신가요? 두 명이세요? 맛있겠다.
우리 약간
내가 또 술을 8병. 아.